출입문은 그렇죠. 우리가 출입문은 갑, 을종, 방화문으로 하면 될 거고요. 갑, 갑종이나 을종 무슨 문? 방화문으로 우리가 처리를 해주면 되겠죠. 이런 것들을 또 다 우리가 건축하고 고려를 해야 되겠죠. 그 다음에 이제 환기. 우리가 티알에서는 열이 발생하죠. 열이 발생하는데 요런 열 발생해서 밖으로 빼내지 않고 그냥 놔두면 안 되죠. 그래서 실온이 몇 도? 사십 도 이하가 되도록, 사십 도가 넘으면 안 돼요. 사십 도 이하도 강제 환기를 하든지 자연 환기를 하든지 요렇게 환기시설도 우리가 충분히 고려를 해야 되겠고요. 그 다음에 여기서 뭐 free access floor 이중 바닥으로 이것도 되는데 이것도 고려사항은 고려사항인데 직접적으로 어, 고려사항이라고 했더니 어, 우리가 중앙감시실 여기에 있을 때 만일 free access floor가 좀 고려를 해야 되겠죠. 그리고 이피에스도 이거는 이제 건축주 내에서 들어가는 거. 이 두 가지는 여러분이 써줘도 그만이고 안 써줘도 그만. 최소한 이런 것 정도는 건축과 수변전실은 충분히 상의를 하고 우리가 설계를 해야 되겠죠. 그 다음에 두 번째 기계 설비. 우리가 케이블을 갖다 기계 설비 우회로 나갈 때 이 케이블을 수납을 해야 되겠죠. 그래서 케이블 트렌치를 사용할 때 요 놈을 할 때 케이블은 트렌치는 규격을 얼마로 할 것인가, 즉 내 단면적은 얼마로 할 것인가, 이런 것들이요. 그래서 뭐 이십 퍼센트 케이블 수납하기는 이십 퍼센트 이내로, 단면적은 이십 퍼센트 이내로 하고 뭐 증설을 고려해서 여유 있게 한다는데, 이 케이블 트렌치 설계할 때 우리 기계 설비하고 충분히 협의가 있어야 되고, 두 번째 맨홀. 맨홀 설계할 때도 우리가 기, 기계 측하고 우리가 기계 설비하고 협의가 있어야 되겠고요. 그 다음에 급수나 배수. 급배수 시설할 때도 우리가 기계 설비하고 상의를 해야죠. 협의를 해가지고 어떻게 할 것인가, 급배수 시설. 그 다음에 소방.
자, 화재 났을 때 우리가 전기에서 전기 시설물에 화재 났을 때 어떤 그 소방에 불을 진압할 수 있는 시설물을 해야 될지 이런 것들 충분히 해봐야 되겠죠. 그럼 발, 배연 설비, 연기를 화재 시 연기를 밖으로 뽑아낼 수 있는 설비. 요즘 또 뭐 우리 전기에서 발생을 했을 때 하론이라는 그런 것도 사용할 수 있을 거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소방하고 할 때는 발전기, 비상용이라고 하죠. 우리 건축에서는 예비용이라고 하지만 소방에서는 비상용 발전기, 발전기 용량. 이 용량, 이 용량을 어떻게 할 것인가? 그것도 충분히 우리가 임의적으로 비상용 발전기 용량을 얼마나 갖다 놓겠다고 그렇게 정하는 것보다도 소방과 협의하여서 어느 양만큼 필요하냐, 그 양을 고려해서 비상용 발전기를 설치해 주는 게 좋겠죠. 그 다음에 이제 뭐 유도동, 자탐 이런 것들, 소방은 자, 자동화재 탐지 설비 등 이런 것들, 또는 비상전원 설비, 그다음 비상용 발전 설비 있고 또 비상전원 설비, 예비전원 설비를 한, 하나 더 추가해서 할 수도 있죠. 그 다음에 통신, 사 번 통신과의 우리가 어떤 방법을 피엘씨, Powerline Communication, 이게 요 놈도 우리가 고려를 하고, 또는 전화설비, 또 인터넷 이런 것들 우리가 통신과에 우리가 협의를 또 해야 되겠죠. 그러면 전력, 이거 피엘씨는 전력선을 통신선으로 사용하여